오늘은 요한복음 19장 31절에서 41절을 우선에 펴주시고요. 지난 시간에 요한복음 19장 17절에서 30절까지를 제가 설명을 해놓고 읽지를 않았는데 그 대목을 먼저 읽으면서 잠깐 설명할 것이 있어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7절부터 30절을 제가 읽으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장면인데요. 17절, 그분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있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자원하여 하나님의 명령에 자원하여 십자가의 지심을 순종하셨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해골의 장소라는 곳으로 나아가셨는데, 여기 해골은 지금도 이제 그 돌을 캐는 사람들이 그 벽을 이제 그 돌을 캐느라고 거기에 지금도 보면은 해골의 모습처럼 나타나는 부분이 있어요. 골고다 언덕에. 이것은 히브리어로 골고다라 하더라. 그들이 거기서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고 다른 두 사람도 그분과 함께 양쪽에 하나씩 못 박았으며 예수님은 한가운데 두었더라. 한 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 좌우로 한 사람은 회개를 하고 예수님을 영접한 강도가 있고, 한 사람은 회개하지 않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지옥에 간 강도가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메시아로 영접한 사람은 천국에 갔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지옥에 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 모든 인류를 위한 사랑의 십자가요, 죄인들을 위한 사랑의 십자가요, 그 다음에 죄에 대한 진노의 십자가, 공의의 십자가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는 이렇게 천국과 지옥의 갈림길을 결정하는 십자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9절, 빌라도가 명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였는데 거기에 글은 유대인들의 왕 나사렛 예수라 하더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곳이 그 도시에서 가까움으로 그때 유대인들 중에 많은 자들이 이 명패를 읽더라. 그것은 히브리어와 그리스어와 라틴어로 기록되었더라. 히브리어는 유대인들이 쓰는 그 언어이고 그리스어는 그 당시에 국제 공통어입니다. 국제 공통어. 지금 영어와 같은 거고, 그 다음에 라틴어는 로마의 언어이죠. 그때 유대인들의 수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들의 왕이라 쓰지 말고 그가 이르기를 나는 유대인들의 왕이라 했다고 쓰소서 하니, 여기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라고 그랬는데 빌라도가 뭐라 합니까? 빌라도는 내가 쓴 것을 내가 썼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그 빌라도를 통해서 예수님이 왕이시다, 만왕의 왕이시고 유대인들의 왕이시고 그 왕이라는 것을 섭리로 드러낸 것이죠. 그때 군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분의 옷을 취해 네 몫으로 나누어 각 군사가 한 몫을씩 차지하며 그분의 겉옷도 취하였는데 이제 이 겉옷은 이음새 없이 위에서부터 통째로 짠 것이더라. 그때 이제 그 평민들의 복은 이제 모자에 두건을 쓰고 그 다음에 허리띠가 있고 그 다음에 통으로 짠 옷이 있고 신발이 있고 그 옷 속에 속옷이 있어요. 그래서 그 옷은 그 당시 옷은 굉장히 비쌌어요. 비쌌기 때문에 그 여리고로 가다가 강도 맞는 사람들 옷을 빼앗고 그렇죠. 그 옷이 비쌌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그 옷을 겉옷을 두고 이제 제비를 뽑고 네 개로 나누어 가지고 그 옷을 나누어 가진다는 것은 십자가에 달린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저 돈 몇 푼 안 되는 그것을 위해서 사람들이 정신이 팔려서 그걸 위해 제비 뽑고 서로 가지려고 하는 그런 인간의 탐욕과 그 영혼에 대한 무관심한 그런 인간들의 죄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시편에 보면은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았다 이런 시편 9절에 나옵니다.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았다는 것이 시편에 나온 것이 그 성취가 된 것이죠. 그러므로 그들이 자기들끼리 이르되 우리가 그것을 찢지 말고 그것이 누구의 소유가 될지 정하기 위해 그것을 두고 제비를 뽑자 하니, 이것은 그들이 자기들끼리 내 옷을 나누면 내 겉옷을 두고 제비를 뽑았나 했다 하시는 성경 기록을 성취하게 하려 함이라.
시편 22편 18절의 말씀이 성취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군사들이 이 일들을 행하였더라. 이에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그분의 어머니와 그분의 이모요 글로바의 아내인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서 있더라. 마리아 트리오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 처형 당하는 장소에 있었습니다. 자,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자기 어머니와 자기가 사랑하던 제자, 이 자기가 사랑하던 제자는 요한이죠. 이 요한이, 사도 요한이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에게 이르되 여자여 당신의 아들을 보소서 하시고, 여기서 여자여 그것은 존칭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여자여 당신의 아들을 보소서, 그것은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그런 게 아니고 이 요한, 사도 요한에게 당신의 아들을 보소서 하면서 요한에게 또 말합니다. 그 뒤에 그 제자에게 이르되 내 어머니를 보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 제자가 그녀를 자기 집으로 모시니라. 사도 요한이 마리아를 오랫동안 목회하면서 마리아를 섬긴 것 같아요. 에베소 교회 가서도 목회하면서도 마리아를 죽을 때까지 섬긴 것 같고, 또 요셉은 일찍 죽은 것 같고요. 물론 이제 그 예수님의 그 동생들이 누가복음 6장 3, 4절 5절에 나오지요. 거기 그 예수님의 남자 동생들이 나오고 여자 동생들이 나오는데 거기에 이 야고보가 있어요. 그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 이 야고보는 일찍 죽은 것을 아시고, 하나님 일찍 죽을 것을 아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야고보한테 부탁을 하지 않은 것 같고, 유다가 있으며 유다서를 쓴 유다도 또 부탁을 안 하고 이 사도 요한에게 부탁한 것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마지막에 사도 베드로와 사도 요한이 어떻게 죽을 것인가에 대해서 예언을 해놓으셨는데, 그 사랑하는 제자에게 자기 어머니를 마지막까지 맡긴 그 효성의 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형제 자매고 한 가족이 됐다, 그런 의미도 있겠죠. 이 일 뒤에 예수님께서 이제 모든 일이 이룬 줄 아시고 성경 기록을 성취하시려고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예, 내가 목마르다 이 말씀이 또 성경의 구약에 나옵니다. 이제 거기에 식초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놓여 있으므로 그들이 해면을 식초로 적신 뒤에 우슬초에 달아 그분의 입에 대니라. 이거는 목말라 하는 사람에게 약 올리는 거죠. 물을 주려면 줘야지 쓴 것을 먹여서 더 목마르게 하는 거죠. 고통이죠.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식초를 받으신 뒤에 이르시되 다 이뤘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신 뒤 숨을 거두시니라. 그런즉 그날은 예비 이름으로 그 유월절 전날입니다. 유월절 전에 그 유월절 날 유대인들은 그 시체를 이렇게 만지는 걸 꺼려했어요. 회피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일찍 돌아가시는 것을 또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이 예비일이니까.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그 몸들을 십자가에 남겨두지 두려 하지 아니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고 그 몸들을 치워달라고 간청하니 이는 그 안식일이 큰 날이었기 때문이라. 안식일이 그 어떤 안식일은요 토요일인데 어떤 때는 그 유월절하고 겹쳤어요. 이럴 때가 바로 유월절하고 겹칠 때는 그 안식일이 큰 날이에요. 큰 안식일이라고 보통 말하는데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가 바로 그때라 이 말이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가 수요일인데 그 목요일 날이 유월절하고 안식일하고 겹쳐질 때라고 학자들이 말을 하대요. 이에 군사들이 가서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되, 여기 이제 31절에 그 예수님이 완전히 죽었다는 그 증거, 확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죽어야만 돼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반드시 죽어서 무덤에 장사 지내져야 됩니다. 왜 그러느냐? 이 가짜들이 많기 때문에. 그 당시에 1세기 말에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도 이 거짓말들이 퍼져나갔어요. 아, 제자들이 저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해가지고 어디다 숨겨놨다. 그래서 예수님은 실제로 죽지 않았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은 것이 아니라 기절했고 절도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것이 아니라 가현설, 이 환상으로 나타나서 본 것이다.
뭐 부활에 대한 얘기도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맞아지려면은 완전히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서 장사 지내 묻히신 것이 확인이 돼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서 4절에 보면은 복음의 정의가 뭐냐? 예수님의 죽으심과 묻히심과 부활하신 것, 이 세 가지가 성경대로 이루어진 약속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것이 세 가지 요소가 복음의 세 가지 요소가 이 세 가지 요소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묻히심과 부활이에요. 이 중에 죽음이 정확하게 규명되지 않으면은 예수님의 그 복음이 성립이 안 되니까 이 가짜들이 난무해가지고 그걸 속이거든요. 뭐 도둑설, 절도설, 가현설, 환상설, 영지주의자들이 주장한 가현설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이 그 죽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뭐 이런 그 영지주의 그 이단들이 횡행했는데 우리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아버지의 내 영을 아버지 손에 맡기나이다. 이렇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7가지 말씀을 남기시고 인류 구원 사역을 완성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미완성으로 구속 사역을 미완성하지 않았어요. 100% 완성하셨어요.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어요. 그리고 단번 속죄해 주셨어요. 이거를 종교들은 자꾸만 다 이루지 않았고 그래서 인간의 행위로, 공로로, 미사로 이런 거를 더해서 구속사 그 구원을 이루어 나간다. 이것이 이제 오늘날 종교죠. 근데 예수님은 성경대로 죽으시고 묻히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자, 예수님이 무덤에 묻히셨다는 의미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러 오셨어요. 그리고 죽어야 부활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의롭다 의인으로 만들 수 있어요. 죽지 않으면 부활할 수가 없습니다. 장사 지내지 않으면 부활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구원의 비밀이 무엇입니까? 죽고 부활하는 것입니다. 죽은 자가 부활한 거예요. 완전히 영이 죽었는데 그 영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영이 사는 것입니다. 산다는 것의 의미는 죽어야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날마다 죽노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죽지 않은 것입니다. 안 죽으러 하는 것이에요. 안 죽으라 하니까 문제예요. 우리는 십자가에 다 우리의 옛 성품, 옛사람을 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그런데 아직 내가 살아있어가지고 그것이 문제예요. 그래서 주님이 역사할 수가 없어요. 내 자아가 살아있고 나의 자존심이 살아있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할 수 있어요. 내 자존심 세우려고 내가 교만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그 안에서 역사하실 수가 있습니까? 내가 죽어야 살아나는 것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서 죽지 아니하면 하늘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이 죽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인류의 구원의 사역을 완성시키겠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았고요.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하나님의 아들들로 천국을 소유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완전히 죽었다는 거, 이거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요한복음 19장 31절에서 31절에 죽음을 완전히 확인한 뒤에 안식일 전에, 큰 안식일 전에 시체를 치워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완전히 죽은 확증의 그런 표시가 있어요. 그게 뭡니까? 다리를 꺾지 않은 것입니다. 이 십자가에 죽은 사람들은 오래 가면은 3일에서 7일 정도 간대요. 일주일 정도 간답니다. 십자가 아래에서 일주일 동안 있는 걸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예수님은 죽어 있었어요. 예수님 6시간 만에 돌아가셨어요. 아침 9시에 십자가에 달리시고 오후 3시에 운명하셨어요. 왜 이렇게 빨리 죽었는가? 많은 학자들이 생각해 봤어요. 그런데 공통된 생각이 온 인류의 죄를 다 지고 죽으셨기 때문에 그 마음의 고통과 그것이 견딜 수가 없어서 훨씬 더 일찍 운명하셨다고 그렇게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성경의 예언의 성취입니다. 출애굽기 12장 46절에 보면 유월절 어린 양의 뼈를 꺾지 말고 먹으라 그랬어요. 민수기 19장 12절에 보면 유월절 어린 양을 먹을 때 뼈를 하나도 꺾지 말고 먹이라 그랬습니다. 시편 34편 2절에 보면은 모든 뼈를 보호하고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였다는 성경의 그 성경 기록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에 군사들이 가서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에 사람과 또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되 예수님께 이르러서는 그분께서 이미 죽은 것을 보고 그분의 다리를 꺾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군사들 중에 하나가 창으로 그분의 옆구리를 찌르니 즉시로 거기서 피와 물이 나오더라. 예수님의 죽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까 거기에 피와 물이 나왔다 그랬습니다. 이 피와 물은 요한일서에 보면은 물과 피로 이제 저 아버지와 물과 피가 증거한다 그랬고, 저 물과 피와 성령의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예수님의 사역에 있어서 물과 피는, 물은 공생의 침례를 말하고 피는 십자가 공생의 마지막 그 완성, 십자가를 상징하고 있어요. 그것을 본 자가 증언하였으며 그의 증언은 참되니라. 그것을 본 자가, 이건 누구예요? 사도 요한이 아주 세밀하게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장면을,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것을 아주 섬세한 관찰력을 가지고 그 기록을 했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서 자기 기록이 정말 이건 참말 참된 기록이다. 이 증언은 진실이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기가 말하는 것이 참된 줄 아나니 이것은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들이 이루어진 것은 그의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예. 시편 34편 20절의 말씀을 이루게 하려고 성취하려 하게 함이라. 또 다른 성경 기록이 다시 이르되 그들이 자기들이 찌른 자를 보리라. 찌른 자를 보리라. 스가랴 12장 10절인가요? 스가랴 12장 10절이나 스가랴 13장 6절. 그 말씀을 성취하기 위함이다. 자, 여기 예수님이 부자의 무덤에 묻히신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38절 보겠습니다. 여기 시체를 치운 사건, 예수님을 장사 지내는 사건은 아주 사소한 게 아니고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제자들은 다 도망갔어요. 그리고 여기 기록자 요한은 남아있는데 전혀 다른 사람들이 등장하지요. 첫 번째 사람은 아리마대 요셉이고 두 번째 사람은 니고데모입니다. 자, 아리마대 요셉은 여기 성경에 부자의 무덤에 장사된다고 기록, 그 성경에 구약에 나오고 있는데 아리마대 요셉을 말하는 거예요. 빌라도에게 당당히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그래서 무덤에 장사 지내는 아리마대 요셉의 모습을 볼 수 있고, 니고데모는 그 무덤에 찾아가서 향으로 준비해서 시체를 싣고 시체를 잘 모시는 그런 니고데모가 있는데, 아리마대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냐? 존귀한 사람이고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왕국을 기다리던 제자였고 부자였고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라고 마가복음 15장 13절, 마태복음 27장 57절, 누가복음 23장 50절을 종합하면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아리마대 요셉은 이 부와 명예를 버리고 싶지 않아서 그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멀찌감치 따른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믿지만은 그걸 드러내지 않고 있다가, 왜 그러냐면 정치적으로 손해를 볼까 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 걸 표현하지 않고 있다가 이 십자가의 사건을 보고 이 십자가의 사건을 목도하고 뒤집어졌습니다. 변화가 됐어요. 그래서 담대하게 빌라도에 가서 그 유명하고 권세가 있는 사람이니까 빌라도에 가서 시체를 달라 그런 거지요. 벌써 하나님께서 섭리로 이 아리마대 요셉도 쓰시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하신 것입니다. 자, 우리도 우리 성도로서 이 세상 가운데서도 드러내야 됩니다. 우리 믿음을 드러내야 돼요. 안 믿는 사람들하고 함께하기 위해서 술 좀 더 마시기 위해서 좀 비난받지 않기 위해서 숨겨서 예수님 믿으면 안 되고 내 크리스찬이다 담대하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성경책도 공개적으로 읽을 수 있고 또 식사할 때 밥도 식사할 때 기도도 할 수 있는, 식사 기도도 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갖기를 바랍니다. 니고데모, 바리새인들이고 바리새인인데 공회원이었죠. 밤에 예수님께 찾아와서 어떻게 내가 하늘나라에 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내가 어떻게 구원받느냐 그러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왕국을 볼 수 없다 그랬죠. 그래서 그냥 그때 믿음이 없어가지고 고민하다가, 그렇지만은 예수님 만난 사건 이후로 예수님을 주시했겠죠. 그리고 믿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십자가 사건에 나타났어요. 십자가 사건으로 이분이 커밍아웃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십자가의 사건은 우리가 회개 사건이 돼야 되고 예수님을 고백하는 사건이 돼야 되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크리스찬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사건이 돼야 됩니다. 믿음을 고백하는 사건이 돼야 돼요. 이 십자가 사건이. 그래서 이 시체와 관련되면은 오해를 받은 상황에서 많은 돈을 들여서 시신을 염하였던 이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 사건이 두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부끄럽지 않게 드러난 것입니다. 용감하게. 여러분, 사람들에게 수치를 받는 것이 나아요. 하나님께 나중에 수치당하게 돼요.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시인하면은 하나님께서 시인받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자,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제자였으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은밀히 따르더라. 이 일 뒤에 그가 빌라도에게 간청하여 자기가 예수님의 몸을 가져갈 것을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니라. 그러므로 그가 가서 예수님의 몸을 가져가니라. 39절 또 처음에 예수님께 받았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알로에 섞은 것을 100근쯤 가지고 나오니라. 그때 그들이 예수님의 몸을 가져다가 유대인들이 장사 지내는 방식대로 그 향품들과 함께 아마포에 쌌더라. 그런데 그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곳에 동산이 있었고 그 동산 안에는 결코 사람을 둔 적이 없는 새 돌무덤이 있더라. 그러므로 그들이 유대인들의 예비일로 인해 예수님을 거기에 두니 이는 그 돌무덤이 가까이 있었기 때문이라. 기도하겠습니다.